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금요일입니다. 당일 주도주 단타 매매를 위해서 삼 분봉 칠 번 아이언 패턴을 이용하고 있죠. 오늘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일 금요일 어, 삼 분봉 칠 번 아이언 패턴 어, 매일과제 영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음, 오늘은 삼 분 칠십억 검색식에 스물다섯 개 종목이 나왔어요. 어제보다 한 절반 정도 수준밖에 나오지 않았고, 그 중에서 피봇 이 차 저항선 위로 올라간 종목들은 여섯 개, 또한 어제 절반도 채 되지 않는 어, 종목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칠 번 아이언 패턴 음, 자리가 나온 종목들은 어, 네 종목으로 어제보다는 어, 많은 숫자 네 개나 나온 상황이고요. 어, 그 중에 하나마이크론이라는 종목을 어, 저는 질질이 패턴으로 음, 짧게 매매를 하고 마쳤는데요. 그 흔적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거래대금 상위 오십 위부터 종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오십 위는 브이이티라는 종목이고요. 그 밑에 오십일 위를 보면 주성 엔지니어링이 있는데 어, 반도체 관련 종목이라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네, 주성 엔지니어링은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네요. 브이이티도 마찬가지. 어, 검색은 첫 번째 캔들에서 검색은 되었는데 영역을 넘기지 못했죠. 이 차장 영역 아래에 있었고 패턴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근당 검색되지 않은 종목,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네, 이 종목은 이렇게 패턴은 보이네요. 이십이 평 터치 패턴. 하지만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요. 어, 씨씨에스라는 종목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 이 차 장선 아래에 있고 이십이 평 터치 패턴이 디마크 목표 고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짧게 한번 나오고, 이 부분은 질질이 패턴으로 뭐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엘엔에프 네, 검색되지 않았고, 네, 모비스 검색되지 않았습니다. 펩트론, 펩트론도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요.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네, 마찬가지. 메가터치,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는 검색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네, 하지만 이렇게 이쁘게 데드 크로스 패턴 한번 주고, 네, 그 질질 패턴은 보여주려고 하다가 네, 끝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메디아나. 메디아나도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 이렇게 깊게 들어갔다가 장 초반 캔들을 돌파를 하는 데드 크로스 패턴 살짝 보여줍니다. 국제약품, 네, 우하향 검색은 되었어요. 첫 번째 캔들 음봉에서 영역 위에서 음봉으로. 하지만 재돌파가 전혀 보이지 않았죠. 경남제약, 네, 경남제약은 검색되지 않은 종목. 현대바이오, 현대바이오는 검색이 한번 되었어요. 장중에. 근데 브이아이 이후, 여기가 브이아이 들어간 가격이고 브이아이 이후 브이아이가 풀리면서 사천 원 바로 찍고 다 토해버리는 그 과정에서 검색이 된 아주 지독한 윗꼬리의 오늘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사천 원 그 구간이 계속 저항을 맞고 있는 어떤 그런 모습들이 어, 보여지는 것 같네요. 다음은 제이씨현 시스템. 제이씨현 시스템은 검색되지 않은 종목입니다. 네. 한국파마 마찬가지로 검색되지 않았고요. 그다음에 하이브. 하이브는 그냥 바코드처럼 움직였네요. 위지트 첫 번째 캔들, 두 번째 캔들도 검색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피봇 이 차 장선 아래에 있고 어, 더군다나 재돌파가 없었네요. 다음은 조선내화. 조선내화 어제 상한가 갔었던 종목인데 오늘은 이렇게 거래량이 적게 나오, 나오면서 검색되지 않았습니다. 삼십일 위는 파라텍, 마찬가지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 어, 어제 장 막, 어, 막판에 이렇게 검색된 전일 고가를 이렇게 넘겨주고 살짝 어, 흘러내 조정받다가 이십이 평 터치 패턴으로 한번 올라가는 피봇 이 차 장선까지 뭐 그 정도 모습 보여집니다. 다음은 아시아나 아이디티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 네. 아, 이렇게 급격하게 디마크 목표 고가 정도까지 올리고는 그냥 그대로 빼버렸네요. 에이치피에스피 검색되지 않았습니다. 젠큐릭스 마찬가지 거래대금 여기 들어오고 거래대금 여기 들어오고 이렇게 보면 네, 질질이 패턴으로 살짝. 포스코 인터내셔널 검색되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거래량이 네, 밋밋하죠. 알테오젠 네, 검색은 되지 않았고 거래량은 이쪽에만 집중되어져서 네, 특별한 어떤 여기 뭐 거래량 좀 있다 치더라도 이렇게 보면 뭔가 보여질 것 같기는 한데 네, 검색되지 않은 종목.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네, 거래량이 적죠. 우하향. 큐로셀, 큐로셀은 검색이 여기서 되었습니다. 검색된 캔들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여기 올라갔죠. 검색된 이후에 상한선 패턴으로 상한가까지 갔지만 이 곳이 피봇 이 차 장선 아래에서 이렇게 상한선 패턴으로 상한가까지 간 종목이라서 굉장히 아쉽습니다. 어제 상장한, 신규 상장한 종목이라서 네, 조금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건 건너갈게요. 다음은 셀트리온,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죠. 네.
<clears throat> 엘지화학, 엘지화학 검색되지 않았고 전체적으로 엘지화학이 이런 모습이면 배터리들은 오늘 다 이런 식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갭으로 하락한 다음에 쭉 네, 횡보. 카카오, 카카오는 뭐 특별한 모습 없고요. 다음은 인바이오, 인바이오라는 종목도 검색되지 않은 종목이고 거래량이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상승하는 걸 보니 네, 캔들의 무빙 자체는 계단식으로 상승한 것 같네요. 다음 우리 기술 투자, 검색은 되었습니다. 검색 여기 되었죠. 첫 번째 캔들. 하지만 전일 고가도 못 넘긴 상황. 네, 영역 밖이라서 네, 해당 사항 없습니다. 위메이드 검색은 되었으나 영역 아래, 전일 고가 아래에 있죠. 그래서 해당 사항 없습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조금 전 엘지화학처럼 갭 하락하고 네, 그냥 횡보 하락. 네이버 네, 갭 하락하고 횡보 하락. 어, 루닛, 루닛은 검색이 이렇게 덜어 되었습니다. 여기도 거래량 나온 거 보이고 여기도 거래량 나온 거 보이는데 네, 피벗 이 차 저항선 아래입니다. 다음은 위더스제약. 위더스 제약은 첫 번째, 두 번째 캔들에서 검색이 됩니다. 검색된 캔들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캔들이 여기죠. 피벗 이 차 저항선, 디마크 목표 고가, 전일 고가까지 모두 다 갭으로 뚫어 놓은 상태에서, 그렇죠? 갭으로 돌파한 상태에서 이제 어, 기준봉이 나타났고 올라 상한선 패턴으로 올라가지 못하고 여기서 멈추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멈추게 된 그 가격대를 여기 살짝 꼬리로 올려주는 척하고 살짝 십이 평까지 눌러줬다가 네, 상한가까지, 여기서부터 상한가까지 재돌파를 하고 올라가서 네, 장막판에 상한가가 풀려서 이렇게 마감이 되었네요. 그죠? 그래서 위더스 제약은 질질이 패턴이죠. 네, 질질이 패턴으로 칠 번 아이언 패턴이 만들어진 종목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위더스제약 이렇게 칠 번 아이언 패턴 종목으로 제가 숙제로 제출하겠습니다. 음, 조금 전에 음, 하나 있었나? 제가 하나 빼먹은 거 있나요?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잘못 봤나요? 네, 일단 위더스 제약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위더스 제약. 오늘 제가 네 개라고 아까 적었는데 한 개 빼먹은 것 같아서 음, 일단은 계속 가보겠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네, 마찬가지 배터리 쪽에서 하락 후 갭 하락해서 횡보 마감. 포스코 디엑스, 포스코 디엑스는 조금 다르죠. 포스코는 앞에서 엘지나, 어, 엘지 쪽 화학 쪽하고는 다르게 갭 하락은 했지만 올, 올려 이렇게 우상향을 살짝 해주는 모습을 보이긴 했습니다. 검색도 되었고요. 하지만 피봇 이 차 저항선 아래에 있죠. 해당 사항 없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포스코 퓨처엠은 하락해서 우하향. 포스코 디엑스만 조금 다른 모습이었던 것 같네요. 다음은 하나마이크론. 하나마이크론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캔들에서 검색이 되었네요. 여기. 하지만 네, 피봇 이 차 저항선 아래에 있죠. 그럼 피봇 이 차 저항선을 돌파할 때까지 여기입니다. 돌파하고 나서가 이제, 어, 재돌파가 나야 되는데 여기가 재돌파라고 보기에는 어, 다소 좀 어려운, 네, 왜냐하면 여기 기준봉의 오이평 정도 여기인데 돌파는 했어요. 근데 어, 연속적으로 거래량이 나오지 않았죠. 피봇 이 차 저항선 근처에서 이렇게 돌파를 할 경우에 약간 이렇게 조금 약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어, 무엇보다 이걸 질질이 패턴으로 보기는 힘들겠죠. 여기를 재돌파를 하는 입장에서. 그럼 이건 기준봉을 여기까지로 이렇게 봤을 때 여기를 재돌파를 하는 입장에서 이 패턴이 이십이 평 데드 크로스 패턴도 아니고 뭔가 좀 꼬여 있죠. 이십이 평 터치 패턴도 아니고 오이평, 이십이 평 이탈했다가 골든 크로스 나면서 쭉 올라가야 되는데 여기서 네, 꺾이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와서 올라, 올라가긴 했는데 뭔가 조금 네, 이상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페이크로 일단 볼 수 있을 것 같고, 네, 선을 조금 굵게 한번 해볼까요? 네, 여기를 페이크 혹은 페이크 자리를 좀 더 높여놓고 여기를 재돌파를 하는, 그래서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질질이 패턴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마이크론은 질질이 패턴으로 칠 번 아이언 패턴이 발생되었다. 하나마이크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다음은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비엠도 네, 다른 배터리들처럼 화학주처럼 하락해서 우하향으로 마감 횡보로. 포스코홀딩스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하락해서 횡보로 마감.
네, 다음은 경농. 경농이라는 종목은 한번 볼까요? 네, 첫 번째 캔들에서부터 검색이 되었죠. 피봇 이 차 장선 아래에 있다가 피봇 이 차 장선을 브이아이 가격으로 넘기고 하나 더, 두 개 더 이렇게 상승을 하고 하락을 조정을 받습니다. 그러면 우리 기준봉 상승은 여기까지고 돌파 가격은 여기가 되겠죠. 여기 꼬리로 살짝 한번 페이크를 줍니다. 급하게 상한선 패턴 잡고 들어갔다라면 네, 이 부분 페이크에 조심을 하셨어야 할 것 같고요. 네, 페이크 네, 이후에 이렇게 거래량이 발생하면서 뚫어주죠. 거래량 오이평은 사실 못 미치죠. 거래량 오이평, 오이평들이 원체 높아서 여기 거래량 오이평 수준이 여기 정도 되잖아요. 네, 여기를 넘기지는 못했는데 캔들은 이렇게 올려줍니다. 뭔가 의심스럽긴 해요. 거래량도 뒷받쳐 주면서 싹싹 올라가줘야, 그러니까 첫 번째 거래량에서 이렇게 돌파를 해줘야 캔들도 쑥 하고 올라가고, 그리고 잠깐 조정을 받더라도 그 후속된 거래량이 이 정도 이렇게 나오면 더 크게 올라갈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제 생각으로는 어찌되었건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네, 여기 기준봉을 네, S 패턴으로 꼬리, 와, 오늘 꼬리 엄청나게 달렸네요. 결국에는 네, 전일 종가보다 못한 자리인가요? 그 전, 전일 종가가 만 사천삼백사십 원, 오늘 만 삼천삼백오십 원, 만 삼천삼백사십 원, 만 삼천삼백오십 원, 딱 십 원 차이로 종가를 조금 위에서 맞춰준 것 같습니다. 엄청 많이 빠졌네요. 요렇게 살짝 S 패턴. 그래서 칠 번 라인 패턴이 짧게 어, 출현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영농이고요. 몇, 퍼, 몇 퍼센트 정도 될까요? 만약 이렇게 딱딱 맞췄다면, 네, 그래도 네, 조금은 네, 어느 정도 나온 것 같고요. <clears throat> 다음은 파두. 파두라는 종목은 네, 일봉은 왜 이럴까요? 이거 뭐, 뭔가 있었나? 개발락해서 네, 횡보로 마감을 했습니다. 파두가 일봉에 뭐가 있나? 잠시만요. 일봉에서 권리락, 배당락, 권리락 표시하도록 되어져 있는데 특별한 거 없는데 이렇게 갭으로 하락하고 또 갭으로 하락을 했네요. 얘는 잠시만요. 종합시황에서 뭔가 있었나요? 공시 한번 볼까요? 음, 시월 유상증자 결정, 유상증자 권리락이 나왔는가?
시월 십사일 이미 다 지나간 것 같은데 그죠? 이렇게 빠졌을까? 뭐 잘 모르겠네요. 네. 어쨌든 조금 독특합니다. 어제하고 오늘하고 이렇게 갑자기 쑥쑥 빠진 거가 보여서 실적 쇼크, 보호예수 악재가 있다고 뭐 오늘 기사는 난 것 같아요. 삼 분기 매출이 삼억 이천만 원? 매출이, 아, 삼 분기 매출이 전년 대비 구십칠 점 육 퍼센트 급감했다. 영업 손실이 발생을 했고, 삼 분기 누적 기준 매출액은 백팔십억으로 지난해보다 사십사 점 육 퍼센트 감소했고, 삼 분기까지 누적 손실 규모는 삼, 사, 사, 삼백사십사억 정도다. 뭐 그렇게 삼억, 어, 분기만 비교를 했을 때 이렇게 하네요. 그래서 증권 신고서에 제-, 기재한 올해 예상 매출액과 큰 차이를 보여서 시장이 이런 반응을 했다 어, 라고 하네요. 올해 예상 매출액이 천이백억이라고 어, 썼다고 하는데 엄청나네요. 어, 주력 사업은 시스템 반도체 제품 중 하나인 에스에스디 컨트롤러 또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함께 메타, 메타는 저기죠. 어, 페이스북 메타의 에스에스디 컨트롤러를 공급해왔고, 어, 매출의 총 육십사 퍼센트가 하이닉스로부터 나왔는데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스에스디 컨트롤러를 자체 개발하고 있다. 그래서, 어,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제 공급처를 파두에서, 어, 땡겨오다가 자체 개발로, 어, 어, 돌아가서는 바람에 파두가 매출처를 잃은 것 같네요. 네네. 그래서 파두는 이천이십사 년에, 이천이십사 년에, 어, 고객 발굴을 위해서 노력을 할 거다 해서 낸드 고객사와 협업해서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는 multi hyperscaler 고객들을 대상으로 다양한 프로젝트를, 어, 추진할 예정이라고 한다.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 이런 일이 있었네요. 실적 발표 때문에 이렇게 내린 것 같다. 뭐 그런 이야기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한미 반도체고요. 한미 반도체는 삼분 칠십억이 여기서 검색이 되었고, 검색된 캔들, 아이고, 다시 지우고 검색된 캔들을 따라가 보면 피벗 이 차 장선 위죠. 이렇게 살짝 올라갔다가, 예, 조정을 받았죠. 여기서 그 조정을 받는 자리에 제가 가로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었을 때 넘길 듯 말 듯 해서 빠지고, 또 넘길 듯 말 듯 해서 빠지고, 또 넘길 듯 말 듯 해서 빠졌다가 여기서 넘겨서 올라갔습니다.
질질이 패턴이죠. 어, 요즘 시장에 돈이 수급이 그렇게 넉넉지 않아서 월요일 무슨 이유에선지 월요일 강한 수급을 제외하고 나머지 네, 사 일 동안은 수급이 또 넉넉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렇게 질질이 패턴이 나와도 큰 상승은 별로 없었던 것 같지만 어, 칠 번 아이언 패턴으로 네, 숙제 제출은 가능한 수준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미반도체. 참 오늘 같은 시장도 주도주라고 불릴 만한 정도의 상승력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이 네 종목 모두 다. 위더스 제약이 상한가를 갔다라고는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밑에서부터 우리가 장 초반에서부터 어, 만약에 이 종목이 예를 들어서 말이죠. 지금 여기 피봇 이 차 장선이 보이고 있습니다만은 제가 피봇 이 차 장선을 꺼 볼게요. 꺼 보겠습니다. 기준선을 다 끄고 만약에 이 종목이 피봇 이 차 장선이 여기쯤이라고 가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굵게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여기가 피봇 이 차 장선이고 갭으로 출발을 해서 이렇게 움직였다면 우리 칠 번 아이언 패턴 매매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죠? 아주 thank you 하는 어떤 그런 매매 자리가 두 번, 네, 아니면 이 한 번으로 오늘 매매를 끝내버릴 수 있는 그런 모습도 되었겠죠. 시장 자체가 얼어붙고 전체적으로 종목들이 이런 종목들이 출현을 못하다 보니 우리가 칠 번 아이언 패턴 당일 주도주 종목들을 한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상 큰 상승 여력이 없는 상태에서 우리가 접근을 해서 큰 상승을 네, 맞이하지는 못하는 것 같기는 해요. 아쉽긴 합니다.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하지만 꾸준히 칠 번 아이언 패턴 이런 것들에 집중하고 네, 거래량과 그 다음에 패턴의 모습들에 계속 집중하고 어, 급등주들, 느닷없이 나타나는 그런 급등주들에 매달리지 않고 꾸준히 이런 종목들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시장이 조금 더 따뜻해질 때 네, 우리한테 충분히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그런 종목들도 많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컨택이라는 종목이고요. 다시 한번 이제 피봇 이 차 장선을 표시하겠습니다. 컨택은 디마크 목표 고가를 살짝 넘기는 정도의 수준이었죠. 만약에 얘도 디마크 목표 고가가 여기가 아니라 뭐 여기 정도나 뭐 여기 정도라면 혹은 여기 정도라면 네, 패턴으로 어느 정도 가능은 했겠죠. 네, 해당 사항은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에코프로. 네, 앞에서 보셨던 어, 배터리들, 화학주들처럼 갭 하락한 다음에 네, 횡보 하락. 다음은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검색들이 이렇게 쭉 되었지만 피봇 이 차 장선 아래에 있고요.
네, 전체적으로 상승하다가 네, 횡보로 마감을 했습니다. 여기는 이십이 평 터치 패턴 정도 살짝 보이는 것 같고, 삼성전자 거래대금이 육천억, 이, 하이닉스까지가 삼천억이 맥시멈이네요. 아, 삼성전자가 육천억, 삼성전자 육천억이면 볼 거 없죠? 네, 볼 거 없습니다. 하락도 했고 거기다가 바코드까지. 굉장히 오늘, 네, 오늘도 시장이 썩 만족스럽지 못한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하나마이크론을 어, 질질이 패턴으로 네, 이렇게 매수를, 매매를 했고요. 짧게 네, 조금 더 기대를 했는데 중간에 한번 끊고 기대를 했는데 못 팔고 고점에서 내려오는데 다시 한번 그냥 매, 매도를 했습니다. 음, 거래량을 기준봉을 여기로 봤, 본다라면 어, 오이평 거래량의 돌파는 여기 캔들이 될 것이고요. 여기 캔들이라면 네, 여기가 되겠죠. 이거 기준으로 보면 제가 좀 빨리 들어간 셈이죠. 어, 저는 여기 페이크 캔들이라고 보고 페이크 캔들의 오이평 거래량 기준으로 보고 여기를 돌파로 판단하고 네, 매수에 가담을 이렇게 했습니다. 그 조정을 주더라고요. 피보 D자 장선까지. 네, 하지만 피보 D자 장선 이탈하지 않은 상태라서 이렇게 상태라서 네, 홀딩을 하고 있다가 요 거래량이 들어와서 운 좋게 상승해서 네, 매매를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매일과제 종목은 어, 위더스제약, 질질이패턴, 하나마이크론 질질이패턴, 경농, 네, 장초반 짧게 S패턴, 한미반도체 질질이패턴. 오늘 질질 패턴이 세 종목 정도 짧게 출연한 것 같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이 시장이 어, 뭐 어떤 이유에서든지 조금 활성화가 좀 더 <laughs> 되길 바랄 뿐입니다. 그래야 뭐 돈도 좀 들고 거래대금이 또다시 확 줄어들었죠. 음, 지난 월요일 정도만 해도 야, 이거 거래대금 참 많이 나왔는데 라고 음, 생각할 정도였는데 어, 오늘 거래대금이 보면은 잠시만요. <clears throat> 코스피가 오, 오조, 코스닥이 육조. 지금 코스피 쪽이 완전히 거래대금이 마르다시피 한 것 같아요. 어제가 코스피 칠조, 코스닥 칠조, 오조, 오늘 오조, 육조.
음, 너무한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수요일은 칠조, 팔조, 금요일 오늘 지금 이번 주 중에서는 오늘이 가장 적은 어, 거래대금이 발생했죠. 지난 화요일이 십일조 양쪽 다. 그리고 지난 월요일이 보자. 지난 월요일이 십사조, 코스피가 십사조, 코스닥이 십일조. 보통 코스피가 한 이십, 이십조 정도, 코스닥이 한 십, 한 이, 삼, 사, 오조 한 정도만 출연을 해도 엄청나죠. 이 칠 번 아이언 패턴만 해도 정신을 못 차릴 겁니다. 코스피가 한 십, 한 이십조 정도 가까이. 그럼 이제 우리 지수가 대형주들이 이제 엄청나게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되니까요. 그래서 어서 빨리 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어, 적어도 십, 한 이, 삼, 사조 정도는 넘기는 어, 그런 날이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 그런 것에 비하면 진짜 오늘 오조와 육조는 거의 삼분의 일 수준입니다. 삼분의 일 수준. 어, 우리가 강원랜드를 갔는데 예, 돈이 안 돌고 있는 거죠. 전부 다 용돈만 들고 와서 어, 판을 벌이는 그런 판에 우리가 지금 들어와 있는 거라서 네, 최대한 음, 음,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원칙과 패턴에 맞춰서 매매를 계속 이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한 주 동안 고생 많으셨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 불금 보내시고 내일 주일과 휴일 모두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